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질환경기사 기출문제 중에 시간당 공기공급량 얘를 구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50kL per day의 분뇨를 포기하여 BOD 20%를 제거하였다. 그 다음에 BOD 1kg을 제거하는 데 필요한 공기공급량이 60세제곱미터라고 했을 때 시간당 얼마의 공기를 공급해야 되겠는가 이거고요. 연속 포기이고 분뇨의 BOD가 2만 mg per 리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150kL인데 이게 세제곱미터 per day죠. 자, 거기에다가 2만 mg per 리터를 이제 곱해주게 되면은 유입되는 BOD의 킬로그램 per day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물론 단위 환산해야 되겠지만 100분의 20을 해주게 되면은 뭡니까? 제거되는 BOD 킬로그램 per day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제거된 킬로그램 BOD만큼 이제 이걸 집어넣을 건데, 여기에서 60세제곱미터와 킬로그램 이렇게 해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BOD, 제거되는 BOD 대에 해당하는 공기의 킬로그램에 나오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냐? 이 day를 hour로 바꿔주면 돼요. 어떻게? 하루는 24시간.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나온 그 값이 바로 시간당 해서 세제곱미터 per hour에 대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2만 밀리그램 per 리터 이렇게 있고요. 150 킬로리터 되어 있는데 결국은 얘는 세제곱미터 per day랑 같다 그랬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제거되는 BOD 킬로그램 per day가 이제 될 거고, 자, 요것들은 이제 단위 환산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가 아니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킬로그램 per day, 제거된 BOD 킬로그램 per day가 되는 거고, 자, 여기 부분이 이제 hour로 바꿨어요. day를 hour로. 자, 그 다음에 여기는 BOD 킬로그램을 공기의 양으로 바꿔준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00 세제곱미터 per day가 1시간당 1500 세제곱미터의 공기를 불어넣어주게 되면은 이 BOD가 20%가 제거되는 거죠. 자, 이 문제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풀이가 있겠지만 결국은 뭐겠습니까, 이거? 단위 환산이에요. 그런데 단위 환산에 뭘 같이 이 어떤 문제의 흐름, 이 flow, 요거를 이제 잘 생각을 하면서 흐름이라고 하겠습니다. 흐름. 영어 뭐 우리나라 말로 흐름에서 이 문제의 흐름을 이 단위에다가 적용을 시켜가지고 이 단위를 바꿔가는 그런 문제가 이제 되겠고요. 물론 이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하나의 또 뭐 요령 같은 거죠. 그래서 물론 뭐 BOD와 뭐 공기가 어떻게 반응하고 뭐 flow가 어떤 거고 여러 가지 많은 어떤 설계 인자들이 있지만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단위가 어떻게 이 흐름에 맞게 흘러가는지 요걸 잘 보시면 자, 다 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BOD에 대한 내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다양한 문제들이 여기서 나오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이 공기의 공급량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다뤄봤어요. 그래서 이 생물학적 처리, 요 개념이 이제 또 수질에서 많이 시험에 나오죠. 잘 준비하셔서 좋은 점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항상 노력하는 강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